또한 바울 사도는 로마 시민권자였다. 로마 시민권자이므로 그에게 재판 없이 태형을 가하거나 모욕적인 언사를 하면 안 된다. 설령 죄인이라도 십자가형을 받지 않는다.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에서 참수형을 당한 것이다. 그런데 빌립보의 관원들은 로마 시민권자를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때렸다. 사도 바울은 맞을 때 자기의 권한을 쓰지 않았다. 사도 바울은 왜 자기 권한을 쓰지 않았는가에 대하여 생각할 때 우리 모두가 권리가 있고 모든 것이 있지만 이것을 다 쓸 수 있는 것은 아님을 기억해야 한다. 우리는 참아야 한다. 신자들이 가장 손해볼 때는 참을 때다. 그러나 참아야만 간수를 구원할 수 있다. 안 참았으면 어떻게 되었겠는가? 간수와 그 가족을 어떻게 구원했겠는가? 바울은 모든 그 소명을 이룬 다음에 물어보지도 않고 채찍질한 것에 대하여 따졌다. 간수까지 다 구원하고 나서 자신이 로마의 시민권자임을 밝혔다. 신화로 가득 찬 세상에 들어간 사도 바울은 모든 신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. 사실 나중에 바울이 빌립보에 보낸 편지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이셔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셨다고 강조했다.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 예수님이 자신을 낮추셨으므로 하나님이 그처럼 높이신 것이므로 우리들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야 한다고 교훈하기 위함이었다. 사도 바울 자신이 빌립보에서 그런 자세로 사역을 했을 것이다. 그렇기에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피톤 귀신과 가이아보다 더 높이신 것 아닐까?